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스포츠센터의 로우 타일러고요.
네, 스포츠센터의 쌤입니다.
저희가 이제 또 스포츠센터 아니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확장성을 위해서 야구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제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저희가.
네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는 뭐가 있을까요?
축구 아닐까요?
아, 맞습니다.
네, 축구겠죠.
<laughs> 너무, 너무 쉽죠?
네네네.
월드컵을 보면 알잖아요.
네, 뭐 저는 뭐 축구 팬이긴 하지만, 아, 아니, 야구 팬이긴 하지만, 뭐 축구가 전 세계적인 스포츠인 건 사실이죠.
네. 월드컵, 제가 봤을 때 월드컵만한 이벤트를 쫓아갈 만한 스포츠 이벤트는 없다고 봅니다.
올림픽 정도가 있지 않을까요? 뭐 단일 종목 스포츠 이벤트로는. 예, 단일 종목 스포츠 이벤트로는.
그렇죠, 그렇죠. 올, 어, 아, 단일 스포츠로 봤을 때는 축구가 유일무이하죠.
어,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아, 전 세계가 목숨을 걸고 뛰는 게 월드컵이니까.
음, 그렇죠. 예.
사억 명? 사 billion이면 사십억인가요?
사십억이죠.
아, 사십 billion이면 사십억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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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략 사십억의 팬이 축구 팬입니다. 축구를 좋아합니다.
아, 응답을 할 때.
네, 그러니까 전 세계의 절반 정도는 축구를 좋아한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렇죠. 절반 이상이겠네요.
네, 사십억이니까.
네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이제 어느 기관에서 조사를 한번 해봤는데 전 세계의 사십 퍼센트는 자신을 축구 팬이라고 생각하고 산답니다.
음.
그러니까 뭐 전 세계가 그냥 축구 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십 퍼센트라고 하면 거의 뭐 축구 팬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뭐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 하나를 꼽아라 라고 하면은 뭐 사십 퍼센트가 축구다 라고 할 만한 거죠, 사실.
네, 음, 그렇죠. 뭐 축구를 그렇게 안 좋아해도 그냥 나는 축구를 본다, 팬이다, 이 정도까지 얘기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뭐 중복 대답을 할 수 있으니까.
네네. 그렇죠, 그렇죠.
축구 보고 야구 보고 다 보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인기 많은 종목이 뭐냐면 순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이게.
네네.
근데 대략 이제 인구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크리켓입니다.
네.
크리켓.
이건 상당히 의- 의외지만 또 그럴듯해요.
아, 그렇죠.
네.
아, 이게 순서대로구나.
네.
순서대로예요.
네. 아, 그러니까 인구, 인구 순서도.
이 점, 에, 인, 인구 순서로 팬 숫자로 약 이 점 오 billion, 이십오억에서 이 점 이 billion, 그 정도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이십오억, 이십이억. 네.
우리는 살면서 크리켓을 본 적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하지만 왠지 알죠. 파키스탄과 인도에.
그, 그렇죠, 그렇죠.
인도 인구가 한 십사억 되나요?
거의 이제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파키스탄도 한 억 단위 이억.
어, 뭐 이, 삼억 될 거예요, 거기도.
그러니까 파키스탄도 인구가 꽤 많잖아요.
네. 네.
꽤 유명하죠.
그렇죠. 영연방, 그러니까 영국의 영향을 받은 나라들.
음, 네,
그쪽 나라들은 대부분 크리켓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인도도 그렇고 파키스탄도 그렇고.
뭐 영국, 뭐 아일랜드 뭐 이런 데 쪽도 다 한다고 들었어요. 영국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다고 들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이게 굳이 비교를 하자면, 정확히 비교하자면 파키스탄과 인도의 관계는 남북한의 관계와 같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같은 나라였는데 이제 종교에 따라서 분리 독립이 된 거고요.
나라죠. 였는데. 네.
근데 이제 그 두 나라 간의 크리켓 경기를 굳이 우리나라에 비교하자면 한일전입니다.
그렇죠. 저희가 뭐 북한과의 스포츠 이벤트를 딱히 하는 건 없으니까.
뭐 하더라도 뭐 한일전만큼 뭐 무조건 이겨야 된다 이런 감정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하지만 크리켓이 벌어지면 한, 한, 아, 인도하고 파키스탄하고 거의 뭐 전쟁 수준으로 이렇게 집중을 하게 되고요, 사람들이.
네. 음.
룰은 잘 모르는데요.
네.
크리켓 기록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장 길게 경기한 기간 한 경기를 가지고 십사 일을 합니다.
네네. 한 경기를 가지고 십사 일 동안 경기를 한다고요?
네, 가장 긴 기록입니다.
아, 이게 그 일반적인 건 아니고 최장 기록이 그거다.
네, 보통은 제가 알기로 이, 삼 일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중간에 쉬었다가 다음 날에 다시 재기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요?
전혀 모릅니다. <laughs> 약간 야구랑 비슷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생긴 건 그렇게 생겼어요.
그 이거를 미국 가서 이제 약간 크리켓이 원조다라고 하면 야구의 원조다라면 화를 굉장히 냅니다.
네, 그렇죠.
하지만 누가 봐도 약간 비슷해요.
비슷하긴 하죠. 네.
그리고 미국 사람들 대부분이 초창기에 영국에서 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의심의 눈초리를 피할 수는 없지만 아니라고 하니까 그냥 뭐 굳이 우겨서 뭐 하겠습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뭐 아니라고 하니까. 아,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감정만 상하게.
예.
그 다음으로 이제 테니스.
어, 테니스가 삼 위예요?
아, 윔블던 one billion입니다.
오, 십억.
One billion. 십억인가 보고요.
네.
그 우리나라도 요새 이제 테니스 인기가 좀 많아졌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전 세계적으로 진짜 요 테니스 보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테니스가 굉장히 뭐 제 주변에도 좀 있지만 매니아층이 굉장히 굳건하더라고요. 테니스 한번 빠지시는 분들은 헤어나오질 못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또 귀족 스포츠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엄청나게 많고요. 특히 이제 유럽이 강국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잘 아는 샤라포바.
네네네.
아, 또 남자 선수가 있었는데 어쨌든 굉장히 유명한.
뭐 라파엘 나달, 네, 뭐 저기 또 등등 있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저도 테니스를 안 치고 안 보기 때문에 잘은 모릅니다만 어, 은근히 안 해요.
네. 그 세르비아 선수 조코비치. 네, 네.
십억 인구가 봅니다.
그렇죠. 뭐 거의 선진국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소위 말해 그냥 일반적인 선진국이라고 하면 미국도 마찬가지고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경제 그 수준이 떨어지는 국가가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보급이 상당히 많이 돼 있는 것 같네요.
맞아요. 음, 그렇죠.
테니스도. 네네.
음, 맞아요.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냐면 예전에 영화 방송 한번 할 때 그 테니스 관련 영화 한번 했었거든요.
네. 네네네.
조기 교육이 어마어마합니다. 테니스.
음, 아, 네. 그 저기 누구죠? 비너스 윌리엄스와 네.
아, 아, 그 자매 성- 예, 그, 윌- 그 영화 배우 이름이 뭐였죠?
네, 세레나 윌리엄스.
윌리엄인데 그 사람도 윌 스미스.
네. 네네네.
윌 스미스가 그 했었던 영화인데 어린 시절부터 조기 교육을 굉장히 강하게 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천 어 이건 또 다른 얘기긴 한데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가 뭘까요?
미국은 미식축구죠.
미식 축구입니다.
네네네.
영국 가서 풋볼이라고 그러면 이제 자기들 이제 우리가 생각 축구를 생각하는데 미국에 가면 다 아시겠지만 soccer라고 합니다.
네, 축구죠, 축구. 네, 맞습니다.
영국에 가서 soccer라고 하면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 예.
<laughs> 맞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미국식 축구 같은 경우는 이십칠 퍼센트가 성장했습니다.
음,
현재까지. 계속해서 꾸준히 성장 중에 있고요. 가장 뭐 미국의 국기죠, 국기.
그렇죠.
예.
그리고 그 다음이 의외 좀 의외긴 해요. 팔백이십오 밀리언이면은 오백만, 천만, 팔억 명.
네.
팔억 명이 발리볼을 봅니다.
배구요?
네.
오.
팔억 명이 배구 시청자입니다. 팬입니다. 팬.
제가 봤을 때 아시아에서 좀 유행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뭐 약간 인도네시아라든지.
아닙니다. 이게 의외로 브라질, 남미 쪽, 그 다음에 터키, 터키가 세계 일 위잖아요.
아, 그래요? 아, 맞네요. 브라질. 네네네. 브라질 맞습니다. 터키. 맞아요, 맞아요. 그 리그가.
그래서 그 김연경 선수가 여자 리그 그 터키 리그로 갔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네.
의외로 팔억 명의 인구가 배구를 봅니다.
신기하네요, 이건.
제가 어릴 때 제일 싫었던 게 구 번 틀어서 배구 나오는 거였거든요.
뭐요? 재미가 없어서?
일요일 날 배구 나오고 씨름 나오는 게 제일 싫었어요.
네.
그, 그,
전 씨름 제일 싫었습니다, 저도. <laughs> 재미가 없거든, 씨름.
그러니까.
네.
그, 근데 나이 먹어서 보니까 의외로 이게 또 재밌어요.
아, 배구도 어, 은근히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그 매니아층이 있습니다.
아,
물론 직관 매니아층.
그렇죠.
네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어릴 때 햄버거 먹다가 나이 먹어서 입- 다시 입맛이 돌아가잖아요.
네.
약간 뭐 된장찌개 좋아, 김치찌개 좋아하게 되듯이 스포츠도 취향을 타는데 배구가 약간 그러지 않았나?
음, 네. 네. 배구가 어, 실제로 가서 보면은 굉장히 박진감이 넘칩니다.
네. 아, 그렇죠.
이게 그 공격 공수 전환이 굉장히 빠르게 이루어지잖아요. 세 번씩 해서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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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을 하고 또 수비를 하고 수비하자마자 바로 공격하고 그 현장감이 좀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얘기가 나오는데 이천이십 년 시월 이후로 크리켓 같은 경우는 백이십오 개 국가에서 지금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고 있어요? 그- 그렇게 많이요?
그 생각해 보면 우선은 영미권에 속했던 나라들은 다 뿌려놓고 가지 않았을까, 영국이.
그 영연방은 다 하겠죠.
예,
그 국기에 영, 그 유니언잭 있는 그 국가들.
그렇죠. 근데 생각해 보면 야구 같은 경우도 프로가 한국, 미국, 일본 뭐 이 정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그렇죠. 사실 뭐 메인 리그는 그렇죠.
뭐 대만도 하고 뭐 쿠바도 하고 뭐 배- 남미에도 야구를 하는 국가들이 있지만 뭐 프로리그가 없으니까 약간 그런 개념으로 다가가면 백이십오 개 국가가 되지 않을까?
대만도 있고. 네. 맞아요. 맞아요. 멕시코도 있고. 맞아요. 음, 우리나라도 들어갈 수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렇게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어디선가는 어, 그렇죠, 그렇죠.
저는 잘 모르겠지만. 네.
맞아요. 뭐 한 열 명 되시려나?
네네. 뭐 동호회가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럼요.
네네.
그, 그 다음 스포츠가 뭐냐면 럭비입니다, 럭비.
오, 이것도 신기하네요.
사백 밀리언이면 사억인가요?
네.
어, 사억 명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것도 영연방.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예전에 누가 그랬어요. 축구는 뭐라고 하더라? 건달들이 하는 귀족 스포츠고 럭비는 귀족들이 하는 양아치 스포츠라고.
네.
<laughs> 뭐 약간 그런 식의 평가가 있긴 한데 럭비는 사실 굉장히 귀족 스포츠긴 합니다. 그 특히 영국에서도 영국도 그렇고 제가 알기로는 미국에 가면 소위 오래됐다는 명문 학교에서는 럭비를 가르치기도 하고 팀도 운영을 하고 하기는 걸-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우리나라도 제가 알기로는 고대가 럭비로 유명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뭐 대학 팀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네.
네.
럭비가 사억 명. 우리나라에서는 비인기이긴 하죠.
네, 그래도 뭐 최근에 뭐 방송 같은 데서 좀 많이 주목이 되면서 또 그 국제대회 성적도 좀 거뒀을 거예요.
네.
아시안 게임 이런 데서. 그러면서 조금 주목을 받았던 걸로는 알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그 시장 조사를 한번 해봤는데 어느 기관에서 인구의 삼십칠 퍼센트, 전 세계 인구의 삼십칠 퍼센트가 뭐 실, 신뢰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포뮬러 원에 관심이 있다.
네, 네. 에프원 모터스포츠죠.
에프원. 네, 모터스포츠죠.
네. 네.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차도 좋아하고 스피드도 좋아하는데 다 볼 수가 없잖아요, 이거를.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어느 재, 아, 제가 경기장에서 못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네. 근데 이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리나라에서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 한때 넷플릭스에서 그 유명한 다큐 에프원 그거 보시고 좀 팬이 되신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아, 그럼요. 아, 아. 이 에프원 같은 경우는 자동차를 운전하는 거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 말 그대로 머신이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것도 조기 교육이 어마어마하답니다.
조기라고 하면 이건 도대체 몇 살부터 해야 되나요?
거의 뭐 초등학교 수준부터 하는 것 같아요.
운전을?
네.
와.
그래서 집에 돈이 없다.
네.
이건 절대 할 수 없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럴 것 같아요, 이것도. 왜냐면 보니까 그 동체 시력, 시, 시력이라든지 반응 속도라든지 진짜 촌각을 다투는 그 시점에서 판단이라든지 생각보다 그 신체 능력을 많이 요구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전 단순히 이제 기계 가지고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나라가 엘리트 체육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엘리트 체육으로서 간간히 이제 천재적인 선수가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어느 분야건 어릴 때 초등학교 입학 전 또는 입학 후 저학년 때부터 운동을 시작하지 않으면 굉장히 불리해요.
네. 음, 음, 음. 맞아요. 그건 맞는 말입니다.
정말 타고나지 않은 이상 최소 열 살부터는 운동을 시작해야 되고 대부분은 열 살 전부터 운동을 시작합니다.
네. 맞아요.
모든 운동들이.
네네. 네.
그럼 포뮬러도 사실 운동 범위에 넣으면 그저 그 나이 또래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시작하는지 진짜 궁금하네요. 열 살 먹은 어린 아이를 앉히고 운전을 어떻게 시킬까?
제가 봤을 땐 그 카트로 하는 것 같고요.
네, 그 작은 고카트.
예.
네.
근데 이게 그렇게 카트를 태우고 그 레이싱장에 데려가는 것만으로도 돈이 어마어마하게 깨지죠.
그럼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심지어는 그냥 공만 있어도 되는 축구도 선수를 크기 위해서는 그 과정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깨진다고 합니다.
맞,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야구! 야구 나오네요. 야구.
어, 오억.
오백 밀리언. 오억 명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네. 뭐, 일본, 미국 합쳐도 사억은 되니까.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야구가 한 탑 텐에 들어갑니다.
네.
인기 스포츠 종목으로 탑 텐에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하키가 이 billion.
필드 하키인가요? 아이스하키인가요?
아이스하키겠죠?
그렇 필드 하키도 영연방에서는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필드하키를 보는 사람이 있나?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네.
특히 북미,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 등에서 인기가 많고요.
네. 네. 그러면은 필드 하키가 맞네요. 아프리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니죠. 이건 내부에서 하는 거니까.
응?
아이스하키는 내부에서 합니다.
아, 그렇긴 한데.
얼음 얼리는 거야 뭐.
아, 아프리카에서는 아이스하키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확실해요?
확실하지 않지만 <laughs> 저는 필드 하키일 것 같습니다.
저는 하키라고 봅니다.
그냥 아이스하키다.
아이스하키라고.
음.
아이스, 아이스하키라고 보고요.
아, 네.
필드하키를 티비에서 본 적이 없어요, 제가.
그렇긴 해요. <laughs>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요. 예, 필드하키에 미쳐갖고 무슨 훌리건이 있다 이런 얘기 못 들어봤지만 그 캐나다가 어, 뭐 불까지 지르잖아요.
아, 미친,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그럼 내가 봤을 때는 이건 아이스하키다.
네네네.
그냥 하키라고 하면 아이스하키다.
네.
저희 동네에 필드하키로 유명했던 여중이, 여중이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어.
음, 근데 아무도 안 보잖아요.
아, 그렇죠.
프로팀이 있나? 아, 실업팀 있겠죠.
실업팀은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아저씨들이 좋아하는, 요새는 젊은 분들도 많이 하는 골프.
네. 당구, 골프. <laughs>
골프가 이제 사억 오천만 명.
어, 맞네요. 골프도.
북미, 서양, 아, 서유럽, 그다음에 아시아에서 인기가 많고요. 아시겠지만 우리나라가 이제 엘피지에이 여성분들이 많이 출전해서 이제 위상을 많이 높이고 있는 경기 중에 하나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요거 이제 좋아하실 만한 스포츠입니다. 팔억 명.
e스포츠?
아니죠.
그럼요.
배드민턴입니다.
아, 그렇죠.
한 번씩은 사잖아요?
저도 해- 저도 고등학교 때 좀 쳤습니다.
<laughs> 그렇죠. 한 번씩은 해보는 이 배드민턴.
네.
별거 아닌 운동 같지만
재밌죠. 재밌고 운동도 되고.
어마어마합니다.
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요새 동아리 같은 곳에서는 초빙을 합니다. 레슨도 받아요.
음, 음.
배드민턴 레슨을.
약간 생활체육 동호회로서는 거의 굳건한 일황이 아닐까. <laughs> 제가 봤을 때.
아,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나라에서?
그렇죠.
네. 남녀노소 다 할 수 있는.
맞아요.
네.
진짜 인기 많은 배드민턴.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오억 인구가 그 이제 달리기, 달리기 팬이라고 합니다.
음. 네네.
그럼 의아하잖아요.
네.
우리나라는 좀 달리기 약한 편이다 보니까 우사인 볼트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거기도 뭐 거의 뭐 슈퍼스타, 세계적인 슈퍼스타니까.
예, 그 또 미국 전에 미국 그 우사인 볼트 전에 미국에서 마이클 존슨이었나? 뭐 그런, 아, 그 마이클 존슨 그러니까 왠지 야, 아니, 농구 선수 같기도 하고 어쨌든 네.
맞습니다. 있습니다. 네, 있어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인기가 뭐냐면 복싱, 권투입니다. 권투.
음.
사억 인구가.
복싱이 아직도 드네요. 그래도. 많이 죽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인기가.
아, 아, 우리나라는 엄청 죽었죠.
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굳이 따지자면 격투기 엠엠에이 쪽으로 인기가 넘어갔고 복싱은 거의 이제 비인기 종목이 됐고요.
네, 네, 네. 음,
아시겠지만 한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서도 복싱이 어마어마한 인기가 많았죠.
그렇죠.
근데 이게 좀 어쩌다 보니 좀 사양 스포츠가 됐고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좀 없는 걸로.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이제 인기 있는 스포츠, 전 세계적으로 어떤 스포츠들이 인기 있나를 한번 봤고요.
네네.
저는 의외로 배드민턴에서 놀랐어요. 팔억 명이 칩니다.
전 하키요.
아. <laughs>
<laughs> 저는 아직도 필드 하키인 것 같거든요. <laughs>
아니다. 필드 하키는 나는 생전에 티비에서 본 적이 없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고요.
네.
아, 다음번에도 또 이제 그 저희 채널의 외연 확장을 위해 다양한 이제 스포츠 관련 주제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음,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 누르시면 안 되고요.
네. 예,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팟빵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오디오 콘텐츠로 스포츠센터 방송 들어보실 수 있으시고요. 유튜브 쌤투타일러 채널에서 영상 콘텐츠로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